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은 그때가 언제입니까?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교회 학교에서는 성탄절이나 여름 성경학교를 맞으면 꼭 성화나 성극을 보여주었는데, 이때 예수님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을 하실 때에는 꼭 우렁차고 울림이 있는 큰 목소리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성경을 보면서 느끼는 감정은 이때 예수님은 아주 짜증날 정도로 답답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은 이때 예수님의 심정이 어떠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까? 아무튼 예수님께서 우렁차게 말씀을 하셨던, 짜증을 내셨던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은 초대교회부터 교회가 사명으로 붙들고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에 전화 성도님들이 오늘날 이렇게 구원의 은혜를 입고 주님 앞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오늘 또 교회와 성도님들에게 여전히 사명으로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사명, 충성, 직분이라는 말이 나오면은 부담스럽습니다. 지금 내 형편에 집도 사야 하고 애들 교육비가 많이 나가는데, 또한 지금 직장도 힘이 드는데, 그리고 나중에 애들 다 키운 다음에 집 산 다음에 이것만 끝내놓고 모든 것을 형편과 환경 탓으로 돌립니다. 우리는 출애굽의 열 가지 기적과 같은 일들이 내 삶 가운데에도 일어나면 조금 더 흔들림 없는 신앙생활을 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을 보면 홍해를 건넌 직후 그들도 놀라고 흥분이 되어 모세와 미리암과 더불어 온 이스라엘의 춤을 추며 찬양합니다만 딱 삼 일이에요. 그 마실 물이 없다, 배가 고프다, 고기도 먹어야 한다면서 계속해서 원망과 불평을 하면서 아니 먹고는 살아야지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래, 내가 먹고 사는 것 완전히 해결해 줄게. 그럼 제대로 한번 믿어봐 하고 준 것이 무엇이냐? 만나와 메추라기입니다. 만나와 메추라기가 매일 주어지니 원망과 불평이 그쳤습니까? 아니에요. 계속해서 조금만 낯선 환경이 주어지고 불편하면 습관처럼 나오는 것이 원망과 불평이었습니다. 신명기 팔 장 삼 절 보면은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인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 네게 알려 하려 하심이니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신 것은 너희가 믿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는 것이 먹고 사는 문제 때문이라고 하는데, 그래 실컷 먹어보아라. 너희가 수고하지 않은 것 실컷 먹여줄 테니 제대로 한번 믿어보아라. 이스라엘의 고기가 이빨에 끼어 넘어가지 않을 정도로 실컷 먹었는데 조금도 달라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전했습니다. 이는 원망과 불평은 상황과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과 신뢰의 문제라는 것을 깨닫게 하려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하나님께서 먹인 것입니다. 신약으로 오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었습니다. 먹을 것, 입을 것뿐 아니라 모든 위험에서 건져주시고 가족까지 치료해 주었습니다. 걱정할 것이 없었습니다. 필요한 것이 있으면 주님께 구하면 되었습니다. 제자들이 얻지 못한 것이 있다면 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삼 년 반 동안 동고동락을 하면서 천국 복음에 대해서 가르치시고 선포하고 병을 고치시면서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제자들은 더러는 세례 요한, 엘리야, 예레미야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럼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묻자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라고 답하자 예수님께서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하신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합니다. 이러니 제자들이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이제 남은 것은 한 자리 차지하는 것만 남았습니다. 그런데 제자들 닭 쫓던 개꼴이 된 모양입니다. 왜냐하면 곧 예수님께서 죽으실 것을 얘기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아니, 예수님 죽으면 누가 내 인생을 책임져? 아니, 예수님만 믿고 배도 팔고 그물도 팔고 직장에 사표까지 냈는데, 아니 이제 와서 나 죽어 하면 어떻게 하냐는 것입니다. 곧 예수님이 당할 고난을 걱정하는 사람 하나도 없었습니다.
제가 코로나 시기에 오산리 최자실 금식기도원에서 잠깐 사역을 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직장을 잃고 사업장이 망하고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그리고 사람들이 모이는 것을 통제하니 교회가 참으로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금식 기도하는 분들과 상담을 해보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교회를 위해 금식하는 사람 한 분도 없었습니다. 다 지극히 개인적인 건강을 위해, 직장을 위해, 자식을 위해, 사업장을 위해 기도할 뿐이죠. 교회를 위해 금식하는 분이 있어, 아, 이분은 하나님의 마음을 가졌구나 기대를 하고 신분을 물으면 목사님 아니면 사모님이었습니다. 결은 좀 다를 수 있지만 본질은 모두 자기를 위한 기도예요. 결국 우리 수준이라는 것이 이렇다는 것입니다. 다 거기서 거기에요. 특별히 거룩하고 고상한 사람 없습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고요. 예수님이 온 인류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 죽으시는 디데이. 일주일 전 제자들은 여전히 예수님에 대하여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오직 자신들의 안위를 걱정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죽으시기 전 설교, 고별 설교라고 하지요. 다락방에서 했다고 다락방 강화라고 하는데 요한복음 십사 장부터 십육 장까지가 그 내용입니다. 여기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인 염려하지 말라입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같이 버려두고 가는 것 아니다. 내가 너희를 돌본 것 같이 똑같은 보혜사, 성경은 또 다른 보혜사라고 하는데 보내겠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전히 또 다른 보혜사가 예수님이 제자들을 돌봄과 같이 보혜사가 너희를 보호하고 인도하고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고 평안을 줄 터인지 염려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여기서 너희들과 함께하는 것보다 내가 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제자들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다 도망갔어요. 그렇다고 제자들 우습게 보지 마십시오. 우리 일제 식민 지배 시대에 신사참배하지 않았다고 자랑도 하는데 거의 다 했습니다. 극소수만이 하지 않았어요. 특히 목사님들이 주동이 되어 황국 시민으로서 신사를 참배하는 것은 마땅하다고 주장하며 교회 성도님들 모시고 단체로 참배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존경에 마지 않던 한경직 목사님도 신사 참배했다고 회개하고 공개 사과까지 했습니다. 제가 목사님들을 비판하고자 함이 아닙니다. 저도 같은 부류일 것입니다. 단지 신앙은 마음의 각오와 결단만으로 지켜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곧받들이고 있는 제자들 하나하나 찾아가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은 봐, 내가 전에 말한 대로 살아났잖아 하며 모두가 놀라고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이제 안심하고 샬롬 하나 싶었더니 예수님께서 나 다시 하늘로 올라갈 거야. 그리고 다시 올게. 그때는 구원자로 오는 것 아니고 심판자로 오는 것이야. 제자들은 넋놓고 있다가 깜짝 놀랬지요. 아니 그럼 그때까지 우리 또 어떻게 살란 말인가? 다시 염려와 두려움에 쌓이지요. 예수님 여전히 내가 너희를 고아같이 버려두고 가는 것이 아니라 나와 똑같은 보혜사가 너희를 책임질 것이라 합니다. 그럼 여기서 그만 끝내야 하죠. 그런데 제자들 자꾸 묻습니다. 그때가 언제예요? 언제 오실 거예요? 전에는 삼 일 만에 부활하셨는데 이제는 세 달이에요? 아니면 삼 년? 자꾸 언제냐고 보채는 것입니다. 왜 보채요? 염려돼서, 걱정돼서. 사람이 점쟁이 찾아가 내일을 왜 묻습니까? 걱정돼서, 무슨 일이 있을까? 불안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알고 가는 것 아닙니다. 그냥 믿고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가 복주고 복주어 내가 너희를 번성케 하리라는 말씀을 믿고 가는 것입니다. 좀 불편한 일이 있고 고통스러운 일이 있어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리라는 말씀을 믿고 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제자들이 아기 보채듯이 하는데 예수님께서 오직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하셨겠습니까? 제 감정으로는 야, 그만 좀 걱정해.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권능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증인될 거야. 한국식으로 하면 야, 너희가 성령 받으면 너희 가족 다 구원시키고 너희 동네는 물론이고 서울과 북한을 넘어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증인들 될 거야 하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성령 충만하십시오. 열일 제쳐놓고 성령 충만하십시오. 그냥 부지불식간에 찾아오는 염려와 걱정, 어떤 상황으로 주어지는 것 아닙니다. 성령 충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령 충만 구하십시오. 예수님의 명령이기도 하지만 간곡한 부탁이기도 합니다. 이 마지막 시대를 승리자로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약속들을 이루기 위해서 반드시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해서 증인 되어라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지으신 땅에서 먹고 사는 문제로 염려한다면 코미디예요. 우리가 집에서 키우는 어항이 물고기 굶겨 죽입니까? 너무나 먹을 것 많이 줘서 욕심 많은 놈 배 터져 죽습니다. 우리 그렇게 먹을 것, 입을 것 걱정하고 살라고 구원받은 존재가 아닙니다. I am that I am. 나는 나예요. 나로서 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주신 은사를 가지고 주시는 능력을 가지고 부르신 소망을 좇아 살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서를 보면 모세를 이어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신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라고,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하잖아요. 왜? 그렇게 반복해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두려움을 가지고는, 염려 근심을 가지고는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약속의 땅이지만 차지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비전입니다. 우리의 꿈입니다. 그런데 두려움에 붙잡히면 바라보지도 못하고 꿈꾸지도 못하고 기도하지도 못합니다. 여러분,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다고, 염려 가운데는 어떤 열매도 맺지 못합니다. 하, 내 인생 왜 이래? 이러고 살려고 하는 거 아닌데 하지 마시고 성령 충만하십시오. 그 안에 답이 있습니다. 염려 근심하는 것, 형편 때문에 그런 것 아니고요. 상황이 그러니까 그런 것 아니에요. 성령 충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을 보면 하나님의 격려를 받아서인지 약속으로 주어진 땅을 하나하나 정복해 나갑니다. 그런데 십 장을 보면 놀라운 광경이 나옵니다. 아모리 족속을 멸할 때에 하루 해가 너무 짧은 거예요. 그러자 여호수아가 갑자기 하나님께 기도하여 태양아 기브온 골짜기에 멈추고 달은 아얄론 골짜기에 멈추어라 합니다. 저는 태양과 달을 멈추게 한 하나님보다 이렇게 기도한 여호수아가 또 더 놀랍습니다. 하나님은 원래 전능하시고 마음대로 하시는 분이지만, 그런데 여호수아는 어떻게 태양을 멈추라고 기도할 생각을 했을까요? 이전에도 이후에도 이런 일이 없었습니다. 이것이 성령 충만한 사람의 기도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내용이 대부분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조금만 더 잘 되게 해달라는 수준입니다. 지금보다 조금만 더 잘 살 수 있게 해달라고, 지금보다 조금만 월급을 많이 받게 해달라고, 지금보다 조금만 더 넓은 집에 살 수 있게 해달라고, 지금보다 조금만 장사가 잘 되게 해달라고, 지금보다 조금만 공부를 잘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기도의 내용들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사람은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을 꿈과 비전으로 삼아 기도하여 역사를 이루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전도해라, 사명 감당하라, 충성하라가 아닙니다. 이것들은 성령 충만의 결과요 열매입니다. 여러분, 무엇보다 성령 충만하십시오. 주의 성령이 여러분을 이끌고 견인해 갈 수밖에 없도록 충만하십시오. 그리하여 하나님의 모든 약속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의 복으로 자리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주여 삼창하시고 우리 성령 충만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성령 충만하도록 우리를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